자, 재고량이 이백 개 이하인 제품수라고 했는데요. 문제가 어찌 되는지 볼까요? 여기 봅시다. 재고량이 이백 개 이하인 제품수, 요 부분을 어떻게 하라고요? 정의된 이름 재고량. 우리가 여기에 여기에 재고 여기에 재고량 요 부분을 쌤 보세요. 재고량 이 부분을 드래그 해가지고 재고량 이렇게 우리가 이름을 지난번에 입력을 해줬었거든요. 이름 정의가 되어 있거든요. 쌤이 수정할 때 어떻게 한댔죠? 수식의 이름 관리자에서 잘못 입력한 거는 수정하라, 거기까지 설명했죠. 재고량 여기 등록돼 있잖아요. 그죠? 예, 등록, 등록돼 있어요. 자, 재고, 요 부분이 재고량으로 이름이 등록돼 있어요. 자, 정의된 이름 재고량을 이용해서 구한 결과값에 개를 붙여라. 개를 붙여라. and 연산자를 써라 이 말인데, 우리가 함수를 뭐 써야 된다고요? count if라고 하는 함수를 써야 되네요. 아이고, 또 새로운 함수를 써야 되네. 오늘 첫 시간이다 보니까 계속해서 새로운 함수를 만나죠. 이 count if 함수는요. count if 함수는 아까 말했죠. 한 삼백 번 시험 문제 나왔다고. 삼백 번 시험 문제 나온 것 중에서요, 이 count if 함수가요, 한 이백오십 번 나온 거 아닌가? 쌤 기억이 맞는가 모르겠습니다. 정말로 정말로 많이 나온 함수입니다. 완전히 끝내주게 이 COUNTIF 함수가 많이 나오는 함수예요. 정말 대단한데 쌤 기억이 맞는가 모르겠어요. 나중에 그 정확한 데이터는 쌤이 보여줄게요. 일단은 이 함수 정말 나온, 많이 나오는 함수거든요. 오늘 요거까지만 하고 수업 끝낼게요. 자, COUNTIF 함수를 이용해서 COUNTIF 함수가 그러면 뭐냐? 보세요. 자, 쌤 화면을 보세요. count는 뭐, 뭐겠어요? count. 헤아린다. 그죠? 개수를 카운트한다. 카운트한다. 지금 여기 뭐예요? 몇 개냐, 몇 개냐. 재고량 이백 개 이하인 게 몇 개냐 그랬잖아요. 카운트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카운트하는 거죠. 카운트하는 함수인데 여기 뒤에가 뭐가 붙었어요? if. 만약에 뭐 조건이 붙는 거죠. 조건이 뭡니까? 재고량이 이백 개 이하다라는 요게 조건인 거죠. 요 조건에 따른 카운트를 해라. 제품의 수를 구해라. 카운트 해라. 그게 count if, 조건에 따른 count, count if 함수인 거예요. 그래서 조건을 붙인 그 카운트하는 함수로서 count if 함수가 아주 적당한 거죠. 자, 요거 count if 함수 같이 해보도록 합시다. 이백 개 이하라 그랬죠. 재고량 이백 개 이하 count if. 자, 갑니다. 자, 여기에 count if니까 무조건 count if 씁니다. 는 count If 괄호 열고 합니다. count if 괄호 열고 C O U N T I F입니다. C O U N T I F 는 C O U N T I F 괄호 열고까지 합니다. 괄호 열고까지 됐죠? 괄호 열고 했으니까 이번엔 또 처음 만나는 함수니까 함수 마법사 해봐야 되겠죠? 에프엑스 한번 눌러봅시다. 예, 우리 요거 금방 끝내고 수업 끝냅시다. 자, count if는 우와, 두 가지밖에 없네요. 간단하네요. 그죠? 첫 번째가 뭐예요? 뭔가 레인지, 영역이다. 그죠? 카운트를 할 영역이다 이 말이죠. 우리가 뭘 카운트 할 겁니까? 문제에서 뭐를 카운트 한다 그랬죠? 재고량을 카운트 하는 거죠. 그죠? 예, 재고량을 카운트 할 거예요. 그러니까 레인지는 뭐냐? 이 재고량 이 부분이 되겠네요. 그죠? 요 부분을 전체로 드래그 해주면요, 자동으로 재고량 이렇게 나옵니다. 또는 한글로 재고량 이렇게 쳐도 돼요. 왜 그렇죠? 지금 문제에서는 재고량이라고 이름 선택한 것을 활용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재고량이라고 타자를 치는 것이 원래 맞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드래그만 해도 재고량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냥 재고량이라고 타자 치는 것이 오히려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원하는 대로 선택하세요. 자, 여기는 재고량 부분을 카운트 할 거다. 됐죠? 자, 밑에 봅니다. 밑에 클릭합니다. Criteria 조건이죠. 아까도 criteria 조건 나왔죠. 조건이라 했죠. 조건, criteria 이 영어 단어의 뜻이 뭐라고요? 조건, 조건. 알겠죠? 조건이 바로 criteria입니다. Criteria 조건, 조건이 뭐라 했죠? 이백 개 이하죠. 이백 개 이하를 이렇게 표현해 봅시다. 쌤처럼 치세요. 작거나 같다 이백 끝. 작거나 같다 이백 끝입니다. 예, 작거나 같다. 간단한 거예요. 요거만큼만 치는 거예요. 쳤어요. 자, 커서를 위로 한번 클릭해 봅시다. 위에, 위에다가 마우스를 클릭해 봅시다. 위에다가 클릭하니까 나는 쌍따옴표를 안 쳤는데 얘가 쌍따옴표를 자동으로 붙여주네요. 그죠? 자동으로 붙여줘서 고맙습니다. 어쨌든 쌍따옴표를 딱 붙이고 나니까 결과가 뭐가 나옵니까? 삼, 오, 이백 개 이하, 재고량이 이백 개 이하인 게 몇 개인가 볼까요? 한 개, 두 개, 세 개. 맞네. 진짜 세 개 맞네. 그죠? 제대로 답이 나왔죠? 예, 확인하면 되겠어요. 예, 예, 삼, 제대로 답 나왔어요. 실제 답은요, COUNTIF 가로 재고량 콤마 쌍따옴표 작거나 같다 이백, 쌍따옴표 가로 닫고, 이게 정답이에요. 요렇게 하니까 답이 삼, 제대로, 제대로 결과값이 나왔어요. 멋지네요. 예.
제대로 구했어요. 자, 오늘 이게 요거까지 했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너무 지치잖아요. 그죠? 지치죠? 함수 엑셀에서 제일 어려운 게 함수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우리 우리 여러분 선생님과 같이 공부할 때 함수에 대해서 함수에 대해서 진짜 확실하게 확실하게 선생님하고 배우는 시간의 절반 정도를 함수만 할 겁니다. 그 정도로 함수를 많이 가르쳐 줄 거예요. 아시겠죠? 함수 도사가 되게 해줄 거예요, 선생님이. 응, 그렇게 해줄게요. 오늘은 처음 만났어요. 함수가 어렵죠? 뭐가 뭔지 잘 모르겠죠? 근데 하다 보니까 대충 뭐 하다 보니까 됐다. 그죠? 근데 우리가 함수 처음에 배웠을 때 함수가 훨씬 종류가 많다 했잖아요. 그죠? 함수 종류가 많다 했는데 이 함수들을 진짜 완벽하게 다 가르쳐 줄 거거든요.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실력자가 되도록 해주겠습니다. 알겠죠? 자, 오늘은 너무너무 수고했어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